오늘은 참 좋은 날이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더 더욱 듭니다. 우리 권율부대와 자매 사찰을 맺은 지 십오 년째가 됩니다. 자비로우신 우리 사단장님이 오셔서 <laughs> 마음 다해 오늘 행사를 준비해 주시고 또 금강의 회장님이 음으로 양으로 마음을 써주셨습니다. 이 좋은 자리에 우리 장병들께서 오시지 않았으면 저희가 좀 허전하겠죠. 오늘 법당을 꽉 메워주셔서 또 밖에도 계시고 가족이 함께 와주시고 너무나 감사합니다. 저희 금륜사 불장들도 주민등록이 등록된 분만 오늘 따라오셨습니다. 군 부대이기 때문에 마음대로 출입이 어렵지요. 그래서 이 좋은 날에 바람은 쌀쌀합니다만 녹음이 짙어가고 또 꽃은 피어나고 모두가 평화롭습니다. 지금 육법공양도 우리 군 가족들께서 솔선수범하셔서 육법공양을 올려주셨습니다. 불교의 그 공양이라고 하는 단어는 이바지할 공자, 기를 양자예요. 양육이라 할 때 양자지요. 우리 모두가 마음을 다해서 물건이든 마음이든 잘 받들어서 모든 생명 또는 모든 거룩한 분 모두를 성장시키는 그것을 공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공양 중에 이제 최고의 공양이 불교에는 먹거리 공양이에요. 그래서 대중공양 이러면은 그날 모이신 모든 분을 위해서 먹을거리를 준비해 드리는 것. 저희 불교는 한반도에 들어온 지 천칠백 년이 되었습니다. 지금은, 지금은 경제 대국으로 성장했지만 참 가난했습니다. 스님도 이제 칠십이 훨씬 넘었는데요. 육십 년대 이때는 정말 가난해서 또 육이오 동란을 거칠 때는 저는 인천 사찰에 있었는데 아침에 죽을 끓인답니다. 그래서 여덟 시까지 종이 트고 해가 오르고 다 그 배고픈 사람이 다 모이면, 많이 모이면 또 죽에다 물을 한 바가지 더 넣고 더 넣고 더 넣고, 그래서 이제 멀은 죽이라도 절에 가면 배고프지 않게 얻어먹고 오는 이것이 이제 불교의 역사이고 전통이에요.
지금은 먹을 것이 너무 넘쳐서 먹을 거에 그 고귀함을 모르지만 불교는 근본을 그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먹을 걸로 공양하고 또 많은, 그래서 그 여러 가지 공양 중에 육법 공양이 가장 근본으로 저희들이 중요시합니다. 공기가 혼탁하면 우리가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향이라고 하는 것은 그 공기를 맑히는 그런 작용을 합니다. 향 중에 제일 거룩한 향이 심향이에요. 마음이 맑은 사람이 같이 있으면 그냥 좋아져요. 그리고 남이 나쁘다 어쩌다 이러시기 전에 우리 장병들께서 내가 먼저 착한 마음을 가지면 자연히 그 주위가 착해지는 게 이게 향의 기운입니다. 그래서 향은 자기를 재로 만들죠. 그러니까 나 자신을 그 저기 헌신하는, 나 자신을 없애면서 좋은 향기를 울린다. 그래서 향 중에 최고의 공양을 향공양, 우리 심향공양. 두 번째는 등불이에요. 아까 우리 주지스님이 오셔가지고 아, 법당이 밝아졌어요, 밝아졌어요. 그래서 우리 많은 사단장님이 법당에 오셔서 보살펴 주셨어요. 십오 년간 많은 사단장님이 다녀가셨는데 이번에 오셔서는 등불 고장난 걸 고쳐주셔갖고, 그래서 저희가 들어오니까 아, 법당이 환해졌구나 이런 걸 느꼈습니다. 그래서 등불이라고 하는 것은 어두움을 제거하는 빛이에요. 그 어두움은 뭐 악한 기운, 나쁜 기운, 뭐 이런 게 다 어두움하고 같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어두움을 없애는 첫 번째가 화환미소라고 그래요. 화환은 얼굴 찡그리고 미워하고 이러면 그거는 안 돼요. 어두운 기운이 오거든요. 그래서 먼저 얼굴을 다 온화하게 펴고, 그리고 입가에 좋은 미소를 띠면 자연히 편안해져요. 그래서 이런 건 어떤 면에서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우리 막 찡그리고 속상하고 이게 더 많거든요. 그렇지만 집을 놔두실 때는 화한 미소, 다 얼굴을 온화하게 하고 입가에 잠깐 미소를 가지면 그러면 이제 좋아요. 그래서 이 등불은 모든 어두운 기운, 부정적인 기운을 싹 없애는 것. 그거 역시 촛불은 자기를 희생하면서 광명을 냅니다. 그러니까 오늘 그런 육법 공양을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는 꽃은 뭐 다 아시는 거, 과일은 결과를 말합니다. 이 세상에 어쨌든 잘 살으셔서 좋은 결과를 이루셔야 돼요. 저는 젊은 스님들한테 스님들 중에 제일 높은 분이 총무원장 스님, 종정 스님이시거든요. 그래서 여, 여러분이 다음에 총무원장 스님 되고 싶으면 또 종정 스님 되고 싶으면 지금부터 공덕을 쌓고 지식을 쌓고 마음을 가다듬고 어느 날 갑자기 되면 곤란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결과, 내가 이렇게 이렇게 살아서 어떤 결과를 나는 가질 것인가. 우리 분장병께서 지금 한창 꽃을 피우시는 거예요. 그래서 꽃은 만행화라고 그래요. 꽃이 펴야 결과가 이루어지잖아요. 얼마나 여러분들께서 지금 꽃을 피우고 향기를 만들고 한참 성장하시는 그런 때입니다. 그래서 여기 계시는 모든 분은 꽃이셔요. 그리고 이제 또 어른들은 이제 본인의 결과를, 저도 이제 제 결과를 갖고 여기까지 이제 오늘 법문을 해드리고, 그래서 각자 자기가 삶의 과일과 같은 결과를 맺기 위해서 지금은 꽃을 피우는 시기다. 아침에 우리 스님들 농사를 짓거든요. 권율부대도 와야 되고, 저, 그, 뭐, 밥 갖는 기계가 온다 해서 막 거름을 주고 죽을 뻔하고 여기까지 왔어요. 그래서 이제 농사의 대장이 접니다. 잘 모르지만, 아, 이렇게 해서 농사를 짓고, 그거는 왜냐하면은 농토가 있고, 또 많은 분들이 저희 금륜사 찾아오시니까, 어, 지난 십삼 일에 겨우 십오 년간을 고생하던 건물을 완벽하게 지었어요. 그래서 이제는 누가 오셔도, 우리 장병들이 뭐 템플스테이든 차를 잡든 누가 오셔도 권율부대에서 오시면 저희가 다 환영하고 모실 거예요. 주무시고 가도 좋고 잠시 계셔도 좋고, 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들도 또 우리 천주교 측에서 오늘 오셨는데, 뭐 우리 권율부대는 종교를 넘나들어요. 어느 사단장님이 오셔도 저희도 어, 천주교 가서 인사드리고, 또 목사님은 오늘 바쁘시겠죠, 일요일에서. 그래서 우리 육십사단 안에서는 종교전쟁도 없고 서로 미워하는 것도 없고 누가 오셔도 우리가 같이 모셔드리는 그런 사찰이 금륜사예요. 차도 드리고 그 공사를 이제 마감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금년, 내년 한 삼 년간은 우리 권율부대 용주사를 저희들이 어떻게 해드릴까 고민을 시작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더 항상 희망을 갖고, 그리고 꽃처럼, 그 꽃은 꽃을 피워야 결과가 있다. 우리 장병님들이 지금 꽃 피우는 시기세요. 공부도 더 열심히 하셔야 되고 좋은 일도 많이 하셔야 되고 좋은 마음도 가지셔야 돼요. 그래서 어른들처럼 여기서 제일 표본은 이제 사단장님이시겠죠. 여러분이 장래 뭐 사단장님이 되셔도 좋고 또 출가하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총장님이 되셔도 좋고 모든 가능성이 우리 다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꽃과 과일, 그리고 이제 마지막이 이제 쌀이에요. 배고프면 우리 뭐 속담에도 있잖아요. 삼 일 굶겨놓으면 점잖이 보면 가없다. 저는 그 우크라이나 전쟁 초기를 보면서 장병들이 배고프고 그 전쟁에서 뭘 먹을 것인가. 몸은 상처가 나고 지금도 그렇겠어요. 우리 대한민국에서 다시는 전쟁이 더 나면 안 돼요. 우리 장병들이 계셔서 우리가 이렇게 편안하게 살기 때문에 저희는 육십사 단 장병들 뵈면은 너무 감사해. 뭘 해드릴까? 어, 그런 마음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꽃을 피우고 자기의 결과를 잘 가다듬어서 부모님께 돌아가고 아는 사람한테 돌아가고 오늘 육법공양의 이 정신만 우리가 잊지 않고 살아도 참 우리는 잘 살 수 있다. 그리고 부처님 말씀은 항상 근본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배고프면 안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경제 대국이 돼야 되고 잘 살아야 되고, 그렇다 근본이 욕심을 내면 싸움밖에 없어요. 그러면 우리 욕심 안 내고 뭐가 될까? 불교는 최선을 다해라. 누구를 꺾어내고 상대 싸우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는, 남을 위해서도 최선을 다하고 군인으로서 최선을 다하고 아들로서 최선을 다하고 저희들 스님들 스님으로서 최선을 다하고. 그래서 우리는 역사를 잊지 않고 뭐 여러분도 다 역사 공부하셨어요. 특히 저희가 권율 부대를 이렇게 사랑하는 것은 권율 장군이 금산사부터 올라오실 때 그 옆에는 승병이 있었어요. 처형 스님이. 그래서 남한산성을 저희 승병들이 다 쌓고 칠백 명이 전사했다고 그래요. 그 당시 승려가 칠백 명이면 거의 다 전사한 겁니다. 그래서 권율 장군을 도운 저희들 그런 불교 역사를 갖고 있기 때문에 정말 권율 부대는 남 같지가 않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우리 권율 부대, 제가 오늘 이렇게 모처럼 되면 말이 그냥 막 하고 싶은데 그러면 안 되겠죠. <laughs> 제 이야기 더 듣고 싶으시면은 또 이제 금륜사 와주세요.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것은 불교의 근본을 알자. 그리고 우리 역사를 서로 소중하게 여기자. 그리고 현재 가장 중요한 것이 잘 먹어야 되고 건실해야 되고 꽃을 피워야 되고 뭐 다른 게 없어요. 그리고 막 남하고 싸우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나의 모든 그 노력이 남을 도울 수 있으면 그것이 불교다. 그리고 전쟁은 절대 있어서는 안 되니까 우리 장병들께서 밤낮으로 나라를 지켜주고 위험하잖아요. 막 대만이 무너지면 한국은 또 위험하잖아요. 그래서 서로 그게 연기예요. 관계 속에 우리 혼자만 잘나서 안 되잖아요. 그래서 부처님이 이 세상에 태어나시면서 천상천하 유아독존 다 하시, 유아독존이 제일 중요해요. 그때 나라고 하는 것은 각자 여러분들, 부처님 자기도 물론 하셨지만 여러분들은 다 여러분들 참 고귀하다. 여기서 한 사람이 잘못 생각하면 전쟁이 벌어지는 거예요. 푸틴이라는 한 사람 생각에 전쟁이 벌어졌으면 젊은이가 이십만, 삼십 명만 다친 사람 얼마나 많아요. 대한민국에도 그런 일이 다시 나면 안 되지. 그러나 전부 생각이 정확하고 올바라야지. 전쟁을 하지 않아. 그러면 전쟁을 하지 않으려면 군인은 군인으로 최선을, 스님은 스님으로서 최선을 다하고 스님 다워야 돼. 스님 다우려고 저희들이 노력 정진합니다. 그래서 이 대한민국이 참 아름다운 나라예요. 이 나라를 잘 지켜가고, 그리고 우리 모두가 존중하고, 남을 상대방을 무시하고 싫어하면 서로 기분 나쁘잖아요. 나 먼저 상대방을 존중하고 서로 종교를 존중, 가족끼리 존중하고, 이렇게 해서 부처님이 말씀하신 기본의 기본을 살아가자. 그러면 우리 극락가고 천당 가요. 잘 가게 되어 있으니까 이 좋은 날 십오 년 만에 저희가 육법 공양을 하고 또 우리 합창단도 잘 하시죠? 우리 저기 저기 뭐야 파드마 합창, 파드마는 붉은 연꽃이라는 뜻이에요. 산스크리트에서 붉은 연꽃 합창단도 많이들 바쁘신데 오늘 함께 했습니다. 그래서 이 좋은 날에 우리 육십사 단 권율부대 꼭 행복하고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